편찮으신 어머니를 위해 만든 떡간식. 그 정성과 맛이 입소문이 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것이라고. 기존의 떡과는 사뭇 다른 떡들을 만드는 현미 씨.
티라미수 떡인데요. 저희가 일반 에스프레소에다가 설기 있잖아요. 그 설기를 넣어가지고 사용하고 있어요.
전통 간식인 떡이 보다 대중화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답니다. 그녀의 또 다른 시도는 지역 여성들을 위한 일인데요.
그러니까 여기가 저희가 일할 수 있는 게 저희 애기 엄마거든요. 편의를 좀 봐주세요. 시간을 저희 필요에 의해서 좀 조정을 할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.
숙희 씨, 이제 2시 됐죠? 아, 숙희 씨 이제 퇴근하세요.
네.
퇴근하시는 거예요?
아, 네.
지금 2시인데?
오늘은 학원을 보내야 되는데 오늘은 데려다 줄 사람이 없어서 제가 가야 돼요.
아이를 키우는 엄마들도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직장을 만드는 것이 현미 씨의 경영 철학입니다.
저는 경력 단절 여성들을 고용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저도 경력 단절 여성이었고 경력 단절 여성 자체가 일자리를 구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걸 제가 느꼈기 때문에 육아나 출산으로 인해서 회사를 그만두지 않고도 눈치 보지 않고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직장을 좀 만들고 싶었어요.